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저렴하고 저렴한 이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실 수 있는 더 케이나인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은 바로바로 용도 이력도 없는 더 케이나인 삼 점 팔의 삼 등급입니다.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식 계기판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전자식 사륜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안전 편의사항과 함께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한 정말 저렴하면서도 괜찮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만나보러 가시죠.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유리막 코팅 모두 다 해놓은 차량으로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 범퍼며 이렇게 그릴까지도 깨끗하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기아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고요. 차량 번호는 오십육 고에 일공이이 번, 차량 번호 일공이이 번 메모해 두셨다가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용도 이력 없는 더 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이더블유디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앞뒤 타이어 모두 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타이어니까요. 타이어 교환 없이 편하게 타시고요. 휠 복원은 정말 깨끗하게 해서 서비스로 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 정말 정말 매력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뒤쪽에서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플래티넘 쓰리 등급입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깔끔한 실내 만나보겠습니다. 네, 앞쪽 문을 먼저 열어봤습니다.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 뛰어나면서 팔걸이까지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리고 대시보드 안쪽도 깨끗하고 밑에 우드 그레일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하나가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 더 맞추시는 비용은 제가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역시 그냥 검정색보다는 이렇게 옆에 스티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우면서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넘어왔는데요. 어, 뒤에 쪽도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어 방음에 뛰어나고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팔걸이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거기에 시트 상태까지 나무랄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디아이에스와 함께 그 위에 쪽에 양쪽에 열선 시트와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프로토 히터 모두 다 장착돼 있습니다. 하고 이 열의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발판까지도 깨끗하고요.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앞에 쪽 넘어왔는데 앞쪽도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스템과 함께 우드 그레일 깨끗하고 거기에 팔걸이까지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이 정도로 좋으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맞는 차량인 바로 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보험료 오에서 칠 퍼센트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합니다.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이나 스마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한번 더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시동 잘 걸립니다. 네, 그리고 앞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내비의 방향이나 속도 모두 다 나타나는 편안한 차량이고요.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아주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면 이렇게 계기판까지 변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운 차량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거기에 킬로수는 십칠만 육천오백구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요. 엔진 미션 상태가 무지무지 좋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삼십만이 아니라 사십만, 오십만도 너끈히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옆쪽에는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터치 모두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셔도 핸들 조사각 모두 다 잘 나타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거잭 끼우는 곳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디아이에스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고 뒷좌석 커튼 버튼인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요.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유보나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기능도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만나본 차량은 가성비 오브갑 정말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가격도 이천만 원 초반대에 준비한 차량 중 정말 멋지고 정말 괜찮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직접 매입자분 차량으로 직접 판다는 마음으로 상품화 과정까지 거치고 있는데요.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 실내 클리닝까지 하고요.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 작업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휠복원 서비스까지 완료한 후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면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이나 전자식 계기판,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킬로수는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킬로수는 다소 있지만, 어, 시운전도 많이 했고 거기에 정비까지 꼼꼼히 봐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만 원 초반대로 좋은 차량을 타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어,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